2000년 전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녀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찾기 위해서 다시 와야 되지만 육신이 없는 예수님이 본인이 직접 다시 올 수는 없기 때문에 하늘은 문선명 선생님을 이 시대의 재림주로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IT 시대에 로켓가 날아가는 이 시대에 적합한 말씀을 선포하시고 재림주가 되시고 천진 참부모가 되셨습니다. 만약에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 재림주가 아니다는 사람들은 그들의 조상이 영계에서 대성통곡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모르면 당합니다. 누구든지 모르면 당합니다. 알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내 말이 거짓말인가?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사람 죽이는 흉악한 형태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십자가 보혈이 아닙니다. 사람 죽이는 형털입니다. 그 형털은 땅에 묻어야 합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이 이 지상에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이단으로 몰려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육신이 없는 예수님이 다시 올 수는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하늘은 문선명 선생님을 이 시대의 재림주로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새 말씀을 선포하시고 재림주가 되시고 독생자를 찾아서 축복을 이루고 천진 참부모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메시아요 구세주요 재림주이십니다. 만약에 문선명 선생님이 이 시대의 재림주가 아니다는 사람들은 그들의 조상이 영계에서 대성통곡을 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람 죽이는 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못 모르고 모가지에 걸치고 다니면 창피하고 창피합니다. 그 십자가는 보물이 아닙니다. 사람 죽이는 흉악한 형틀이기 때문에 목에 걸고 다니지 말라고 말이야. 모르면 알아가면서 해야지. 모르면 당합니다. 항우장사도 모르면 당하게 되어 있어요. 십자가의 보혈은 아닙니다. 사람 죽이는 흉악한 형틀이기 때문에 십자가 보혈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내 말이 거짓말인가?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내 말이 거짓말인가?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흉악한 형틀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내 말이 거짓말인가? <laughs> 복 많이 받아요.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내 말이 거짓말인가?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라 말입니다. 내 말이 거짓말인가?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람 죽이는 형틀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땅에 묻어야 해요. 항우장사도 모르면 어디 가서라도 다 당하게 되어가 있어요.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그 십자가는 사람 죽이는 흉악한 형틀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내 말이 거짓말인가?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통일원리는 누구든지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러야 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교회 다닌다는 사람이, 신앙한다는 사람이 죄를 밥 먹듯이 먹고도 반성할 줄 모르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길거리 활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통일원리는 누구든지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라야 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죄 없는 세상을 이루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알아야 합니다. 학생, 카메라 돌아가고 있으니까 <laughs> 지내가, 왜 카메라 돌아가고 있으니까 지내가 버려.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교회 다닌다는 사람이, 신앙한다는 사람이 죄를 밥 먹듯이 먹고도 반성할 줄 모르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길거리 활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흉악한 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100번 1000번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교회 다닌다는 사람이, 신앙한다는 사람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길거리에 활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통일원리는, 예, 건강하시오, 행복하시오. 통일원리는 누구든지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습니다. 예, 건강하시오. 복 많이 받으세요. 2000년 전 예수님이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십자가의 이단으로 몰려 죽음의 길을 갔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한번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그러나 예수님이 아무리 다시 오고 싶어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이 직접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에, 로켓 시대, IT 시대에 적합한 분을 보내신 분이 바로 문선명 선생이십니다. 이분은 이 지상에 오셔서 독생녀를 찾아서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고 참가정을 이루고 천진참부모가 되셨기 때문에 이 시대에, 로켓 시대, IT 시대의 재림주는 문선명 선생이십니다. 이분은 역사 이래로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창망한 넓고 넓은 그 무형세계를 헤매시면서 하나님만이 기억할 수 있는 진리 탐구의 피어린 고난의 길을 걸으셨다. 인간으로 걸어야 할 최대의 시련을 다 겪지 않고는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최종적인 진리를 살 수 없다는 원리를 아셨죠. 생해결 만신으로 영계와 육계 억만 사탄과 싸워 승리한 것.
그리하여 예수님을 비롯한 낙원의 수많은 성인들과 자유로이 접촉하시며 은밀히 하나님과 연구하는 가운데서 모든 천륜의 비밀을 밝혀내신 분이 바로 문선명 선생님이십니다. 하나 받아가세요. 공산주의 종주국인 소련 창건 69년 만에 소련 고르바초프는 하나 받아가세요. 예, 복많이 받으세요. 문선명 선생님 앞에 머리를 숙이고 손을 들고 화해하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모든 정권과 권력을 박탈당하고도 자살하지 않고 망명하지 않고 핵무적하지 않고 러시아에서 편안한 여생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나는 역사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이 유대 지도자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고 유대 지도자들이 모세율법에 집착되어 있기 때문에 그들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이단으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억울하게 죽었기 때문에 그 십자가는 흉악한 형틀이지.